아, 지난번에 이어가지고 어, 이번에는 이제 그 phase lead가 아닌 phase lag 시스템에 대한 회로를 소개해 주는 시간이 됐고요. 그래서 이제 에, 이렇게 알원, 그 다음에 이쪽 출력단이 알투와 C가 직렬로 되어 있는 것을 출력단을 잡고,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전달함수를 갖다 우리가 보게 되면은 어, 전달함수, 지금 이제 compensator로 구성된 회로니까 지씨에스는 입력 V인 이거에 S 도메인상에서의 값과 출력 S 도메인상에서의 값은 바로 어, 지난번에 되겠지만 어땠어요? 어, 전압의 비라고 하는 것은 전압의 비라고 하는 것은 이거 one loop니까 임피던스 비란 말이에요. 전류가 같기 때문에 임피던스 어떻게 돼요? 요거는 알원 플러스 요거 알투와 CS 병, 병렬이 직렬이잖아요. 그러니까 직렬이니까 알투 플러스 요거의 임피던스 씨에스분의 일, 이거분의 이거 알투 플러스 씨에스분의 일. 자, 이것을 갖다가 다시 정리하게 되면 알원 플러스 알투의 CS 플러스 일분의 알투의 CS 플러스 일. 여기서 여기서 이제 타우를 어떻게 define 하냐면은 알투씨, 알파를 어떻게 define 하냐면은 알원 플러스 알투 per 알투 이렇게 이제 define 하는 거예요. 됐으면 우리가 이제 지씨에스 지씨에스는 어떻게 되느냐? 다시 정리하기는 일 플러스 알파 타우 S분의 일 플러스 타우 S. 알파를 앞으로 뽑아내면 S 플러스 P분의 S 플러스 G. 물론 여기서 네, G는 타우분의 일, P는 pole은 네, compensator pole은 알파 타우분의 일 이렇게. 여기서 알파 값이 알투분의 알원 플러스 알투니까 이 알파 값은 어떻게 되냐? 영보다 커요. 일보다 크다는 게 일보다 커요. 일보다 항상 일보다 큰 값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 이제 예, S 도메인상 S 도메인상의 시그마 image bar J 오메가 S plane상에 보면은 어떻게 되느냐? 에, pole의 값이 알파가 일보다 크니까 pole 값이 작아요. 여기서 이제 이 pole 제로.
절대값이 제로가 더 크단 말이에요. 여기 이제 dominant가 pole이 더 dominant한 거야, pole이. 이쪽 갈수록 더 insignificant 어, 값을 갖는단 말이에요. 자, 이게, 이게 이제 우리가, 네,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 여기 이제 우리가 지금, 예, S 대신에 J 오메가, 예, 입력이 정현파를 집어넣었을 때, 정현파 줬을 때, 디씨. 디씨는 어떻게 해요? 디씨를 보게 되면은. 예, S 대신 제로 집어넣는 거 아니에요? 예, 제로 집어넣으면 얼마야? 일이단 말이에요. 일. 여기 일이에요. 지금 이제 데시벨 표현하지 않고 그냥 크기만 표현한 거예요. 이게 바로 G, C, J 오메가의 크기를 그냥, 예, scaling 그냥 그대로, 예, 데시벨 표현하지 않고 그대로 표현하면 일이란 말이에요. 이게 오메가 무한대로 가면 어떻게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로 가면 알파분의 일이 되잖아요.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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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무시될 거고, 제 무한대로 가버리면, 어, 타우 타우 cancel 알파분의 일, 알파, 알파가 일보다 크니까 이런 식으로죠. 알파분의 일. 이런, 이런, 어, magnitude plot을 보게 되면, 예, 그냥 linear scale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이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것을 갖다가 뭐를, 뭐를 하게 된다? 그냥, 어, 저기 그 데시벨 표현하면 이렇게, 한, 이렇게 안 하고 여기서 갖다가 데시벨 표현, 데시벨. 예, 로그 오메가. 여기서는 역시도 이십의 로그 지씨의 크기를 갖다가 데시벨로. 예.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예, 여기 이제 제로 데시벨에 제로 데시벨. 실제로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하다가 이제 지금 이제 그, 아, asymptote 들어가요. Asymptote 들어가. Asymptote 들어가니까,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 이제, 예, 그, 얼마 되냐면요. 예, 마이너스 이십 로그 알파 일. 이렇게. 여기서는 이제 알파 일 타우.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알파 타우분의 일, 여기가 에, 타우분의 일, 여기가 제로 데시벨, 예. 그 예, 알파 일 타우분의 일. 여기서 이제 왜 subscript 알파에다 일을 했냐면, 에, 지금처럼 어, 그 여러 개의 여러 개의 회로에 대해서 좀 따져보기 위해서 일단 첫 번째 첫 번째 이제 에, 알파 값이 알파 일일 때 그때 이제 어, 제로 데시벨에서 가다가 이제 어, 어떻게 했어요? 먼저 먼저 pole하 제로 했을 때 pole 값이 어떻게 했어요? Pole 값 pole 값하고 제로 이렇게 했을 때 했을 때 먼저 제로 값이 제로 값이 절대값으로 보면 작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로가 작은 쪽에서 예, 작은 쪽에서 먼저 올라가기 시작, 어떻게 했어요? 이제 이 제로 제로 부분에서 보게 되면 예? 예, pole, pole이 pole이죠, pole. 이게 pole, 이게 뭐, 이게 pole이네. 그다음에 여기가 제로네. 예. 그러니까 먼저 먼저 여기서부터 어? 예, 저, 지금 어, 어떻게 돼요? 디씨 값이 디씨 값이 크게 일이란 말이야. 일을 갖다가 우리 이십 대 이십 로그 십에 일 하면 제로라면 제로, 제로, 제로에 쭉 가다가 쭉 가다가 먼저 절대값으로는 pole이 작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pole, pole부터는 이 pole이 아래쪽에 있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십 데시벨 per decade, 마이너스 이십 데시벨 per decade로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야. 떨어지기 시작하다가 제로에서는 제로에서는 다시 올라가. 떨어지는 거와 올라가는 거 상쇄돼 가지고 flat하게 되는 거야. Flat하게. 그때 이제 알파가 알파 일일 경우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번에, 이번에는 예, 다른 값이라면 pole 값이 예, 제로 값은 뭐 그대로라고 하고 pole 값을 갖다가 좀 바꿔봐요. 알파 값을 바꿔봐. 그러면 여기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가 예, 알파 값을 이렇게 이렇게 바꿔요. 알파 이의 타우분의 일. 그 다음에 예, 마찬가지로 예, 그대로 예, 타우는 그대로 했을 때 어떻게 되겠느냐 이거예요. 이렇게 되면 쭉 하니 가다가 가다가 여기서부터 떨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건 그대로 두니까 쭉 떨어지다가 마이너스 이거, 이거, 이거 기울기 같아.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십 데시벨 per decade 갔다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다시 제로점은 그대로니까 여기서 flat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게, 이게 좀 알파가 바뀌면 예. 알파라는 게 바로 뭐예요? 여기서 알파, 알파라는 값은 pole과 제로의 크기의 비야. 크기의 비에. 크기가 비가 바뀌면 뭐 이런 식으로 예, 좀 다, 다 다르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magnitude plot 이렇게 되는 magnitude plot. 예. 예, 마이너스 데시벨 이렇게 나오죠. 예. 그 다음에 이제 phase plot. Phase라고 하는 것을 따져볼까 우리가? Phase는 여기서 보게 되면 여기서 보게 되면 요, 요거로 볼까요? 요거로. 예, 요거로 보게 되면은 여기다 이제 S 대신 J 오메가 집어넣으면 어떻게 했어요? 지씨의 J 오메가는 일 플러스 알파 타우의 J 오메가 일 플러스 타우의 J 오메가 이런 거거든. 이렇게 되면. 그래서 지금 여기가 에, 여기가 더 커. 알파가 일보다 크니까. 에? 이게 크다는 얘기는 뭐죠? 이게 이게 크다는 얘기는 일, 이게 이제 이 각도를 보면, 이것의 각도를 보면은 아크탄젠트 일분의 알파 타우 오메가거든. 이거는 아크탄젠트 일, 일분의 제 오메가니까, 아니 저기 타우 오메가니까 알파 타우 오메가가 이거보다 더 크니까 에, 각도는 이게 더 커. 이게 아크탄젠트 이게 더 커. 이게 더 크다는 얘기는 전체로 보면 어떻게 된다? 위상이 마이너스 값이에요. 마이너스 값이에요. 그래서 에, 여기서 보면 위상을 보게 되면 영 도, 여기가 이제 쭉 안에서 여기가 마이너스 구십 도. 그래서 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요걸 경우, 요걸 알파 투 경우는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위상으로 그 마이너스 값을 갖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쪽 위상이 이쪽보다 사실은 크기 때문에 이거 위상 빼기 이거 위상이거든. 이거 위상 빼기 이거 위상이니까 저 마이너스 값을 갖고 마이너스 값을.